거짓말 탐지기 짤이 공익 목적이라 주장해도 법적 책임이 면제되나요? 안녕하세요. 풍자와 비판의 의도가 공익으로 포장되더라도 법률 상담을 통해 그 경계의 정당성을 점검하시는 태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거짓말 탐지기 짤이 특정인의 명예를 실질적으로 훼손했다면 표현의 자유 뒤에 숨은 공익성 주장만으로는 법적 책임이 면제되기 어렵습니다. 법원은 단순한 의도보다 실제 표현의 내용, 진실성, 사회적 평가 저하의 정도를 면밀히 따져 위법성을 판단하며 공익성은 위법성을 조각하는 요소 중 하나일 뿐 전가의 보도는 아닙니다. 특히 대중에게 오해를 유발할 수 있는 자막이나 왜곡된 맥락은 표현의 목적이 아무리 선하더라도 법적 책임을 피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따라서 콘텐츠의 기획 단계부터 법률 상담을 통해 타당성과 위험도를 검토하고 분쟁 발생 시 신속한 대응 로드맵을 수립하는 것이 법적 방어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